들어왔어! 들어왔어!
안아줘? 아니면 강하게 크게 해. 우리 할 수 있어.
강하게 키워볼까?
이거 비싼 거야 이거. 유리야. 유리 발만 담글까?
으쭈쭈쭈쭈쭈쭈쭈.
어, 귀여워. 진짜 싫어하는데? 억지로 하지 말자.
네.
어, 율리.
그만 갈게.
어우.
유리야. 유리야. 유리 일로 와.
유리 다 떠다.
어. <laughs> 귀여워. 유리 일로 와. <laughs> 발이 안 닿아. 내 다리가 추운가 봐. 유리야, 안녕.
저 어디가? 이리 일로 와.
도구를 사용하란 말이야.
이리 들어올 수 있어? 들어올 것 같아. 들어올 것 같아. <laughs> 먹을 거. 이리 일로 와. 금방이라도 들어올 것 같지 않아요? 헉! 들어왔어! 들어왔어! 오빠, 율이 잡아줘. 율이야! 감동인데?
오, 들어왔어.
율이야! 너 무슨 생각으로 온 거야? <laughs>
시원해?
우리랑 떨어져서 무서웠나?
더운 거 아닐까?
<laughs> 벌벌 떠는데?
간식 줘, 간식.
아이, 잘했다.
입맛이 없어?
간식 때문에 아니었어.
간식 때문은 아니었던 걸로 판명되었습니다. 율이 시원하지, 좋지?
유리, 우리 더 깊게 들어갈까?
안 돼, 너무 무서워.
<laughs> 안아줄까? 율이야. 율이 개터파크? 어.
진짜 누가 내를.
괴롭히는 것 같은데? 뭐야? 율이 앉아. 옳지. 아, 귀여워. <laughs> 저 사이로 쳐다보는 게 너무 귀여워. 짱. 짱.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오. 율이 왜 그래? 율이 뭐가 화났어? 율이 내려가고 싶어? 율이 내려가. 율이 갈 수 있어?
이리 가봐.
자기가 아까 전처럼 자발적으로 들어올 그런 결심이 있어야 될 것 같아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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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율이야. 어. 율이야. <laughs> 율이야, 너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율이야, 뭐 하는 거야? <laughs>
야, 상남자다잉.
<laughs>
우리 그렇게 안 봤는데 상남자였네.
율아. 율이 뽀뽀. <laughs> 우리가 그만큼 보고 싶었나 봐.
상남자였어. 일로 와. 다 안아줄게. 일로 갑시다. 율이야, 어땠어? 첫 수영. 근데 자발적으로 한 첫 수영. 소감을 말해줘.